건설업 실태조사 중요 포인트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현재 우리 회사 재무상태 체크. 둘째, 우리 회사에 불리한 서류 체크. 세 번째, 담당 주무관과의 소통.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잠깐, 건설업 실태조사란 자본금, 기술자, 공제조합, 시설장비 등 최초 등록 기준 조건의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 행정으로 실태조사 시 부적격을 받았다면 영업정지 또는 면허 반납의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. 첫 번째, 현재 우리 회사 재무상태 체크. 부실자산을 제외한 자본금이 면허에 해당하는 자본금 이상이 나오는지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우리 회사에 불리한 서류 체크. 재고자산은 원칙적으로 부실자산으로 인정받기 까다롭기 때문에 실태조사 전 사전 체크는 필수입니다. 세 번째, 담당 주무관과의 소통. 매년 실태조사 방식의 변화로 자산의 형태에 따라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갈 수 있는 항목들이 존재하여 주무관과의 소통 및 응대가 가장 중요합니다. 혹시라도 실태조사에 문제가 발생된다면 모든 행동을 멈추시고 전문가에게 자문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만약 어느 정도 자료 제출까지 했다면 주문관의 소통 또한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건설정보를 검색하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은 사랑, 좋아요와 알람까지.